여러분은 인간관계에서 상처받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남을 상처 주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의도적으로 남을 상처 입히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는 은근히 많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받는 상처는 정말 오래가지만 사실 몇 가지 대처법만으로도 이런 사람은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상처 주는 사람이 두 번 다시 못 덤비게 만드는 사람의 특징, 현명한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유머러스하게 응수하라. 상처 주는 사람에게 굳이 화내지도 않고 이들을 못 덤비게 하려면 유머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상처 주는 말을 들었을 때 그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같이 화를 내며 싸우기보다는 유머로 그 말을 가볍게 흘려보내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 예를 들어, 너는 진짜 잘하는 게 없구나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너는 뭐 얼마나 잘하는데? 라고 반응하면 상대방과 다툼만 일어날 뿐 나중에 상대방이 다시 또 덤비기 마련이다. 하지만 아 진짜? 맞아. 오늘은 나도 그렇게 느꼈어라고 가볍게 응수한다면 어떨까? 상대의 비난하는 말을 하찮은 농담으로 치부하는 이런 식의 유머는 상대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동시에 나의 감정적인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한다. 또한 주변 사람이 보았을 때도 상처 주는 사람은 못된 사람, 유머러스하게 받아들인 당신은 어른스러운 사람이 된다. 인간관계에서 이런 이미지는 매우 중요하기에 남을 함부로 헐뜯고 상처 주는 사람도 당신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게 된다. 두 번째, 오히려 감사하다 말하라. 상처를 주는 말을 했을 때 오히려 그 말에 대한 감사를 표하는 방법도 있다. 이는 다소 역설적일 수 있지만 상대의 비난이나 비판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상대의 의도를 무너뜨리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예를 들어, 너는 왜 이렇게 멍청하니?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러게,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한번 고쳐볼까? 라고 대답하는 것이다. 이 대답은 상대의 공격 의도를 무력화시킨다. 상대는 나를 상처 입히려 했지만 나는 그 말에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상대방은 아무리 자기가 헐뜯어봤자 아무 의미 없고 상대방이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이런 방식으로 대응하면 상대는 더 이상 당신을 공격할 이유, 공격할 방법을 잃게 된다. 세 번째, 무시하고 침묵하라. 남을 상처 주는 사람은 배려가 없는 사람이다. 이런 배려 없는 사람에겐 침묵이 가장 강력한 응답이 될 수 있다. 상처 주는 말에 매번 반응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상대가 나를 자극하려고 할 때 침묵으로 대응하는 것이 그들을 무안하게 만들고 그들의 못된 의도를 좌절시키는 방법이 될 수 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모욕적인 말을 던졌을 때 그에 대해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침묵을 유지한다면 상대는 오히려 당황할 수 있다. 침묵은 상대방의 말에 휘둘리지 않으며 그 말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도구다. 상대의 말에 반응하는 순간 말은 무게가 생긴다. 하지만 반응하지 않음으로써 말은 아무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고 결국 그 말의 무게는 사라진다. 네 번째, 상대방에게 끌려다니지 마라. 상처를 주는 말은 듣지 않는다면 가장 좋겠지만 사실 불가능한 일이다. 남을 헐뜯고 상처 주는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피할 수 없는 요소다. 우리는 타인의 비판이나 공격적인 언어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 그럴 때 그 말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진다. 어떤 이들은 그 말에 깊이 상처받고 또 다른 이들은 그 상처를 감추기 위해 침묵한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나아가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있다. 상처를 주는 말에 무작정 반응하는 것은 결국 그들의 의도대로 끌려가는 행위가 된다. 그렇기에 우리는 신중하고 현명하게 대응해야 한다. 상처를 주는 말을 들었을 때 해야 할 일은 그 말이 상처 주는 말인지 과연 타당한 비판인지를 냉철하게 판단하는 것이다. 누군가 당신을 비난하거나 헐뜯는 말을 한다면 그 말이 진실에 가까운지 단순한 감정의 발로인지 판단해야 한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당신의 실수를 지적하며 비난했다면 그 말의 핵심을 파악하고 그 실수에 대해 수용할 수 있는 부분을 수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러나 그 말이 단순한 악의에서 나온 것이라면 그 말에 반응할 필요는 없다. 그런 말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그들이 의도한 대로 상처를 입게 될 뿐이다. 쓰레기 같은 말을 들었다면 갖고 있지 말고 즉시 버려라. 다섯 번째, 애송이 취급하라. 한 수 아래인 사람에게 화가 날 일은 별로 없다. 그들은 나보다 부족한 사람에 불과하므로 감정적으로 대하지 말고 불쌍하게 여겨라. 그들이 나를 무시하거나 공격하는 이유는 대개 자신이 가진 결핍에서 비롯된다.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리려는 것이다. 이를 깨달을 때 우리는 그들의 공격에 굳이 반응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들이 던진 말은 결국 그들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행위일 뿐이기 때문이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그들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다. 그들의 비난이나 조롱은 일시적인 것에 불과하다. 그들의 말이 나를 정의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가장 잘 알고 있다. 외부의 평가나 비난에 의존하지 않는 자신감이 필요하다. 이 자신감은 나의 행동과 사고에서 나오는 것이지 타인의 인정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다. 또한 그들에게 반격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침묵과 성공으로 응수하는 것이다. 침묵은 종종 가장 강력한 답변이 될 수 있다. 그들은 당신이 반응하기를 기대하지만 당신이 아무런 감정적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면 그들은 당황하게 된다. 그들의 공격이 효과를 발휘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나아가 당신의 삶에서 성공을 거두는 것이야말로 그들에게 가장 큰 한방을 날리는 방법이다. 그들이 무시했던 당신이 더 큰 성취를 이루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때 그들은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게 될 것이다. 실제로 그들의 비난은 당신의 성장을 방해할 수 없다. 오히려 그 비난은 당신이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들의 공격은 당신이 자신의 가치를 더욱 깊이 들여다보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동기를 부여하는 자극이 될 수 있다. 이를 통해 당신은 그들의 무례한 행동에 더 이상 상처받지 않게 된다. 또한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깨달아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똑같이 무례하게 대하는 것으로 복수를 꿈꾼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항상 좋지 않다. 무례함은 또 다른 무례함을 낳을 뿐이다. 더 나은 방법은 그들이 원했던 반응을 보이지 않고 차분하게 자기 길을 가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그들에게 가장 큰 충격을 주는 반응이다. 그들은 당신이 화를 내거나 분노를 폭발시키길 기대했지만 당신은 오히려 침착함과 여유로 대응하는 것이다. 이를 통해 당신은 그들의 도발을 무력화시킨다. 여섯 번째, 남들 앞에서 상처 주는 사람은 반드시 잘라라. 사람들 앞에서 선을 넘는 사람은 그게 누구든 과감히 정리하라. 개인적으로 상처 주는 사람은 참아줄 수 있다. 굳이 자르지 않고 무시하면 그만이다. 하지만 남들 앞에서 상처 준다면 그들이 조금 친근한 사람이거나 설령 절친한 사람일지라도 그 관계를 미련 없이 끊어내는 것이 옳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나를 무시하거나 남들 앞에서 나를 비하하는 행위는 명백히 선을 넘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당신은 상처를 받은 후에도 인간관계를 유지하고자 더 잘해주려 하겠지만 그런 관용은 오히려 독이 된다. 그 사람의 무례를 용서하며 계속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일이다. 이러한 사람은 언젠가는 반드시 당신을 더 깊이 상처낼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에게 당신의 상처를 털어놓고 변화하기를 기대하지 마라. 사람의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특히 나를 무시하고 자신을 과시하려는 사람들은 결코 스스로를 고치려 하지 않는다. 지나치게 정을 베푸는 것은 한편으로는 미덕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는 쉽게 상대에게 악용될 수 있다. 당신의 관대함은 그들에게는 약점으로 비춰지고 그들은 언제까지 당신의 한계를 시험하며 어디까지 선을 넘을 수 있는지 계산할 것이다. 따라서 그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오히려 당신에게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당신에게 진정으로 맞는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들에게 정성을 쏟는 것이 인생에서 더 유익한 길이다. 성공적인 인간관계란 나에게 유리한 관계는 적극적으로 유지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과감히 배척하는 데서 비롯된다. 이런 행동이 매정한 사람으로 비춰질까 걱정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걱정은 불필요하다. 인생은 짧고 진정한 관계에 쏟을 시간도 부족하다. 누군가가 나를 질투하거나 경멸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들까지 신경 쓰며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전혀 지혜롭지 않다. 질투나 경멸은 인간의 본성 중 하나이니 모든 사람에게 착한 사람으로 남으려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 이러한 관계에서 벗어난 후에는 진정한 자신의 내면을 돌보아야 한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얽히고 설킬수록 우리는 본연의 나 자신을 잃어버리기 쉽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위해 어떤 관계가 필요한지, 어떤 관계가 불필요한지를 분명히 판단해야 한다. 일곱 번째, 제3자의 입장으로 바라봐라. 한 걸음 물러나서 바라보라. 인간은 본능적으로 충동에 휘둘리기 쉽다. 특히 감정이 격해질 때는 행동을 통제하기 어렵고 실수를 하기 마련이다. 그러나 그럴수록 한 발 물러서서 조금 더 침착히 생각할 필요가 있다. 잠시 멈추고 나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살펴보는 것은 지혜로운 선택이다. 물러선다는 것은 단순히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보다 넓은 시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이렇게 거리를 두면 내 마음을 더 잘 통제할 수 있다. 상대의 도발로 인해 일어난 분노 역시 한 발 물러서서 보면 그 분노가 순간적인 감정에 지나지 않음을 깨닫게 된다. 이처럼 감정과 행동 사이에 거리를 두는 것은 결코 약함이나 도피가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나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이다. 만약 이렇게 감정을 다스리고 나면 당장의 복수는 잠시 뒤로 미뤄라. 복수에만 몰두하면 삶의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게 된다. 그 대신 나에게 기쁨을 주는 활동에 집중하라. 취미나 새로운 도전에 몰두하는 것은 복수의 감정에서 벗어나는데 큰 도움이 된다. 이런 주의 전환은 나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이다. 복수심은 마치 어둠에 갇힌 듯한 기분을 만들지만 나의 관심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돌리면 그 어둠은 서서히 사라질 것이다. 즉, 복수심은 거리를 두고 기쁨에 집중하는 것이 결국 나에게 유익한 길이다. 이제 복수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라. 내가 복수를 해야 하는 이유가 명확한가? 정당한가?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솔직한 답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만약 그 이유가 불확실하거나 단순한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복수는 결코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 복수는 순간적인 감정의 해소가 아니라 정의로운 결단이어야 한다. 사람은 누구나 순간의 분노로 인해 큰 결정을 내릴 때가 있다. 그러나 그 분노가 정당하지 않다면 그 결단은 오히려 나를 해칠 것이다. 복수는 순간적인 쾌감일지 모르지만 그로 인해 내 삶이 더 어두워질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한다. 끝으로 복수를 하기로 결심했다면 그 이유가 충분히 정당한지를 먼저 판단해야 한다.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묻고 분노가 아니라 정의에 의해 움직일 때만이 그 복수는 가치가 있을 것이다. 여덟 번째, 공격적으로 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라. 공격적인 태도와 적극적인 태도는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일 수는 있으나 상당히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 만약 당신을 화나게 만든 사람에게 공격적으로 대하면 그 순간에는 통쾌한 기분이 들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상대 역시 언젠가 당신을 공격할 것이다. 반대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인정받는다. 상대의 악의를 호의로 바꾸는 등 상황이 호전되며 진정한 대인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지금 화가 난다고 해서 공격적으로 남에게 폭언을 하거나 난폭한 행동을 하지 마라. 분노는 한때에 불과하다. 만일 지금 불행하다고 느낀다면 바로 자신이 저질렀던 모든 나쁜 행동을 기억하라. 이것은 기분이 나쁘겠지만 자신을 개선시키는 힘이 있다. 개개인의 삶이 얼마나 다른가는 중요하지 않다. 완성으로 가기 위한 거리는 누구에게나 똑같기 때문이다. 우리는 모두 완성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선생이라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언제나 학생이 되어야 한다. 인생의 역할 모델을 찾고 있다면 단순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찾으라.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은 그런 사람이다. 노여움은 그저 한때의 광기일 뿐이다. 노여움을 누르지 않으면 노여움이 나를 누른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아홉 번째, 감정에 휩쓸리지 마라. 가슴은 뜨겁되 머리는 차갑게 유지하라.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 그 순간의 분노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강렬할 것이다. 그러나 그 감정에 휘말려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분노가 끓어오른다고 해서 곧바로 대응하는 것은 결국 나에게 해가 될 뿐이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다잡고 감정을 억제해야 한다. 폭발할 것 같은 감정에 휩싸이더라도 진정한 승리를 위해서는 차분하게 대응해야 한다. 분노는 일시적으로 우리를 불타오르게 만들지만 그것이 끝나고 나면 오히려 우리를 더 약하게 만들 뿐이다. 노여움이 일어날 때 마음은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처럼 혼란스럽다.
그러나 그 순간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그 바다를 잔잔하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복수를 향한 첫걸음이다. 무작정 화를 내고 상대를 공격하는 것은 일시적으로는 통쾌할 수 있으나 결과적으로는 나를 더 큰 혼란 속에 빠뜨릴 뿐이다. 충동적인 대응은 장작에 불을 붙이는 것과 같다. 그 불은 결국 나를 태울 위험이 있다. 따라서 분노를 참아내고 냉정하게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 인내심을 가지고 상대방의 행동을 이해하라. 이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이다. 그들의 행동이 무엇에서 비롯된 것인지 냉정하게 분석하고 대응할 방법을 계획하는 것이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분노를 제어하는 힘은 단순한 감정의 억제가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지혜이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단순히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결국 나 자신을 더 높은 위치로 끌어올리는 과정이다. 복수라는 것은 감정의 발로가 아닌 차분하고 계산된 계획에서 성공할 수 있다. 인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고 상대방을 넘어설 수 있다. 10번째, 논리적으로 비난하라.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현실적이고 통쾌하게, 그러나 굳이 화를 내지 않고 잘못된 선택에 휘둘리지 않고 단지 말만으로도로 복수하는 법이 있다. 첫째로 상처 준 사람에게 복수할 때 감정이 아닌 이성을 앞세워야 한다. 감정은 순간적으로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한다. 분노와 슬픔은 그 자체로 중요한 감정이지만 그것이 자기 자신을 지배하게 되면 우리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다. 상처 준 사람에게 되갚아줄 수 있는 최고의 무기는 이성이다. 이성적으로 그들이 가한 고통을 명료하게 인식하고 차분하게 이를 전달하는 것이 필요하다. 말로 복수한다는 것은 단순히 감정적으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잘못을 논리적으로 드러내어 그들을 당황하게 만드는 것이다. 둘째로 말로 복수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그들의 행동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이 왜 부적절했는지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그들이 한 말이나 행동이 왜 잘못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그로 인해 발생한 결과를 차분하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처 준 사람은 자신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명확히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알더라도 자기가 한 잘못보다 축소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들에게 그 잘못을 설명하는 것은 그들을 당혹스럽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들의 행위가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부당했는지 깨닫게 한다. 셋째로 상대방의 말에 휘둘리지 말아야 한다. 많은 경우 상처를 준 사람은 자기 합리화에 능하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을 변명하고 정당화하려 들 것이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들의 변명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그 변명을 차분하게 무너뜨리는 것이다. 변명은 결국 그들의 잘못을 은폐하려는 시도에 불과하다. 그들의 논리를 분석하고 그 논리가 얼마나 빈약한지 드러내는 것이 그들을 더 큰 혼란에 빠뜨린다. 넷째로 상대방에게 말할 때는 상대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그리고 그들이 가장 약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다. 상처를 준 사람은 대개 자신이 가한 상처를 느끼지 못한다. 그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은 자신의 실수가 드러나는 것이다. 그들의 약점을 파악하고 그들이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기 위해 그 약점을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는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다. 다섯째로 복수는 단순한 분노의 표출이 아니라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는 과정이어야 한다. 상처를 준 사람은 때때로 자신이 한 행동의 결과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들에게 그 행동이 얼마나 부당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당신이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는지를 명료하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때 중요한 것은 감정이 아니라 그들에게 사실을 전달하는 것이다. 사실을 통해 그들은 자신이 가한 상처의 무게를 깨닫게 되고 이는 그들에게 큰 충격을 줄 것이다. 마지막으로 복수의 말을 전달할 때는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지 미리 예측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처를 준 사람은 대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 한다. 그들은 방어적인 태도를 보일 것이고 때로는 공격적으로 나올 수도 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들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고 당신이 하고자 했던 말을 끝까지 전달하는 것이다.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든지 간에 당신의 목표는 그들에게 자신이 가한 상처의 깊이를 깨닫게 하는 것이다. 결국 말로 복수한다는 것은 단순한 분노의 표출이 아니다. 영리하고 확실하게 상대를 제압하는 공격적인 복수 방법이다. 상처 주는 사람이 두 번 다시 못 덤비게 만드는 사람의 특징, 현명한 대처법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이 지혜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깨달음의 광장입니다.